아무튼 오랜만에 라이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가장 섹시한 에어로 자전거 이상형 월드컵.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구독자분 이정현님께서
그렇죠? 어허. 오!
왜?
<gasps> 축의금.
아이고! 아니, 아이고 축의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준수님, 아이고 축의금이라니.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에어로는 만원이다. 예, 그럼요, 그럼요. 에어로는 만원이죠. 예, 예. 5만원 주시면 뭐든 말씀해 드립니다.
자, 아무튼 본격적으로 오늘 가장 섹시한 에어로 자전거 이상형 월드컵 시작하려고 하는데, 방송에 앞서서 저는 트렉의 ambassador로 <laughs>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팔이 안으로 굽는 이야기들을 할 수는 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옆에 있는 애는 또 BMC의 ambassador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걔도 팔이 이렇게 좀 안으로 굽을 수도 있다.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장 섹시한 에어로 자전거 이상형 월드컵 했는데, 맞아.
눌러, 뭐? 근데 걔 맞아요?
데로사의 SK 피닌파리냐하고 캐니언 에어로드 CFR.
에어로드죠.
에어로드가 신형 느낌도 좀 잘 나고, 사실 SK 피닌파리냐는 좀 기함 에어로라기보다는 머락인가 하는 게 조금 더 올라운더 플러스 에어로 양이 첨가돼 있는 그런 자전거가 있고, 에어로드 같은 경우에는 무비스타 팀이라든지 알페신 팀 같은 경우 대부분 에어로드 바이크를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일단 에어로드 찍고 시작합니다. 비투스 GX1 에보 CRX, 그리고 후지 트랜소닉 1.2.
아, 난
후지, 추억의 후지. 비투스는 가성비 싸보지는 우리나라에 출시되지 않았는데 영국이나 이런 데서 파는 자전거 중에 가성비가 싸보져서 아, 이거 국내에 들여오면은 상당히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는 바이크가 하나는 비투스, 다른 하나는 리블.
네. 네. 네.
그리고 후지 트랜소닉은 지금 이때 이거 최근에 한번 나왔는데 문제는 후지를 타는 팀이 잘 안 보이죠. 후지 트랜소닉 이 형태 자체가 신형 리들리하고 좀 닮아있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헤드 튜브 졸라 두꺼운데 포크가 너무 얇아.
네. 아, 밸런스가 안 맞네.
밸런스가 안 맞아. 헬창인데 상체만 졸라 키운 느낌.
<laughs> 네.
비투스는 이 에어로 바이크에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 head tube, steerer tube 각도에서 이어져 나오는 이 각도가 조금 일직선이 돼야 이쁜데 약간 삐져나오긴 했거든.
그래서 얘는 꺾였네. 후지는 또 그게 일직선이네요.
하지만 후지는 하체가 부실하다. 그래서 비투스.
오케이.
아, 비앙키 올트레 XR4 색을 이거는 만드신 분 취향대로 좀 해놓으신 것 같아요.
오호. 오. 그러니까요.
치폴리니
예. 예. 알비온케 아니야? 예, 예.
RB1K인데 이거 오타나신 것 같아요.
예, 예.
가격이 오지게 비싸고 무게도 오지게.
비싸죠, 비싸죠. 어지게 무겁죠. 이 프레임 무게만 2kg가 그냥 넘을 거예요.
비앙키 올트레 XR4는 지난번에 XR4 때 업데이트 된 게 그냥 internal cabling밖에 안 돼가지고 사실상 큰 차이가 보이지 않는데, 원래 XR4가 워낙 디자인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똑같은 거네요. 예. 그쵸.
근데 또 이제 남자다운 매력은 굵직굵직한 거, 힘, 마초 이 느낌 있는 건 사실 여러분들 치폴리니 이제 이 색깔 말고 좀 금색 들어가 있는 로고 들어가 있는 검은색 RB1K 같은 것도 굉장히 멋있거든.
아, 그쵸. 마초, 마초. 예, 예, 예. 있죠, 있죠. 예. 야. 와, 이거 연간 팩트 체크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닌데? RB1K 맞잖아.
RB1K 맞네. 속을 뻔했어. 에어로바이크의 덩어리진 매력은 RB1K가 좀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와, 얘 chainstay가 굵어가지고 저 derailleur가 작아 보이게 만드네.
섹시한 에어로 자전거라면 시폴리니가 아닐까.
섹시는, 예, 시폴리니죠. 시폴리니죠.
펠트 AR 그리고 콜라고 컨셉트인데, 개인적으로 콜라고 컨셉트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 밸런스가 좀 구리다. 특히 이 부분이 구리다.
저 케이블 저거 어떡할 거야, 저거. <laughs> 딱히 그렇다고 펠트가 정말 더 멋있는 건 아닌데 지금 얘에 비해서는 훨씬 멋있어 보이잖아요.
팩터도 방금 RB1K 보다가 이거 보면은 아 뭔가 이건 좀 대충 각진 뭐 하다가 옆에 딱 보면 오 선녀네 하면서 바로 이렇게 누르게 된다.
예. 그쵸. <laughs> 맞아. 그렇죠. 이거는 운을 상대를 잘 만났다.
위아이스 와스 프로, 이번에 신형으로 또 이제 변경돼서 나온 위아이스, 이 심플론도 굉장히 가성비도 훌륭하면서 자체적으로 디벨롭도 많이 하는 이 심플론 바이크가 있는데,
어허. 어허. 이것도 처음 들어봐. 근데 왜 제 서벨로가 보이죠?
아니야, 서벨로는 이거 이쪽에 V자 스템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심플론은 그게 없고, 심플론 프라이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뭔가 있어 보이고, 위아이스 와스 프로는 약간 주모가 나에게 국밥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한번 윤상수님의 안목을 한번 믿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어느 쪽입니까?
저는 심플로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 윗부분, 저 스템 부분 꺾이는 게 식상하잖아요.
요 뾰족한 거?
저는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게 더 섹시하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캐논데일 시스템 6 하이모드 대 S웍스 벤지, 저의 전 여친 같은 자전거가 나왔어요.
와. 아, 그렇죠, 그렇죠.
얘는 불타지 않았습니다.
아,
벤지는 사실 군더더기 할 게 없어요. 섹시라고 하기에는 지금은 좀 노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제가 말한 직선 라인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너무 가분수가 되거나 아니면 너무 뒤쪽에 그 덩어리가 집중되거나 하지 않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고, 헤드 튜브와 이 포크 쪽의 두께도 적당히 잘 이어져 나오고, 비대칭 삼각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이어져 내려오고, 전체적으로는 뭐 여러분들이 눈에 너무 익어서 그렇지 조금 괜찮고, 캐논데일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가 싫어요.
그쵸. 그러네. 예. 예. 밸런스가 완벽하네. 예. 예. 적절하고, 예. 그쵸, 그쵸.
주둥이가 좀 삐뚤어진 게 싫어요.
그러네.
성능은 최상급 에어로 바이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섹시하냐라고 봤을 때는 여기서 또 이제 그 하체 부시 같은 포크의 꺾임과 이런 부분들 좀 아니다.
예. 그러네. 약간 좀 더 굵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나왔네요. 리블 울트라 SLR.
와, 뭐야, 이 자전거.
요거 여기 핸들바가 굉장히 독특해요. 여기요. 실물 쩔더라 라는 자전거의 대표 주자고.
예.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나요, 이거?
아, 우리나라 안 돌아다니죠.
개인이 수입하는 거 아니면? 예.
유로바이크나 뭐 이런 인터넷 유튜브에서 봐야 합니다.
예. 예. 와, 겁나 섹시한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덩어리감의 끝판왕. 핸들바도 덩어리진다.
국내 한 2대 정도 있긴 하대요.
누군가 사왔나요?
누군가 사왔나봐.
핸들바가 이렇게 생겼다.
어휴, 저 밑에 저게 붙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물결치게 생겼다.
와.
에어로 효과를 실제로 어느 정도 가져다 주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지금 거의 오베아를 그냥 프로토타입 자전거 수준으로 만들어놨네.
도사에서 프레임셋 구매하신 분이 있다고요? 역시 없는 사람이 없다. 여러분, 대화가 끝난 것 같습니다. 이건 설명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사진 딱 보자마자 이미 네가
그치. 비빌 수 없지. 이렇게 빨리 끝나도 되나? 미안한데 좀. <laughs>
스위프트 하이퍼복스 <laughs> 디식 디스크, 그리고 이제 메리다 리액토 같은 경우에는 에어로바이크를 정의한 자전거 중에 하나.
그쵸.
에어로바이크라는 것은 이런 거다라는 근본 있는 자전거고요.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 탈락.
<laughs> 야.
자,
사실 일단은 깔고 가야 되는 게 있는데, 저는 BMC ambassador지만 팀머신을 탑니다. BMC는 뭔가 룰루레몬 같이 로고를 박아넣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아주 조그만하게 넣어서 사람들이 BMC인지 잘 모르지만 우리는 로고 없이도 BMC임을 증명할 수 있다라 같은 느낌으로 저렇게 넣지 않았나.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섹시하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삼각형의 둘의 밸런스 적절히 잘 맞아 떨어졌고, 군더더기 없는 cabling 아주 깔끔하고요. 헤드셋 영역과 지금 포크의 영역이 밸런스가 아주 그냥 딱 적당히 잘 맞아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seat post는 일자로 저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걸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뭔가 튀어나와 있는 걸 잘 좋아하잖아요. BMC는 그런 부분에서 에어로 굉장히 잘 살렸다라고 저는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트렉 마돈 같은 경우에는 full internal이라는 이야기를 재정의한, 그 전까지는 internal cabling이란 그냥 케이블이 앞에서 삐져나온 다음에 프레임 안으로 들어가면은 internal cabling이다 했는데, 요새는 이제 모든 cabling을 내장시키면서 full internal cabling이라는 거를 벤지하고 함께 새롭게 정의한 그런 자전거라고 할 수 있고, 이쪽 부분의 디자인이 라피에르 같은 경우에도 조금 이 부분에 심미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긴 하는데, 트렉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isoflow가 생기면서 대회나 이런 거에서 현재 선수들이 타는 걸 봐도 확실히 이쁘다 라는 거를 자전거 자체에 에어로바이크가 가져야 하는 아까 말했던 이 굵직굵직한 느낌, 그리고 전체적으로 라인이 군더더기가 없어야 한다는 것, 그러면서도 개성을 살릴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역시 신형 SLR9이 더 이쁘다라고 이야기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구동계를 제외하면 다 자사의 브랜드로 만들 수 있는 브랜드 정체성이 확실하다.
어호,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있죠, 있죠, 있죠. 그쵸. 어허. 그쵸, 그쵸. 확실하다.
아무튼 예, 그래서
<laughs> 이건 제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왠지 알아요?
제일 새삥이잖아, 얘가.
맞아.
그리고.
제일 새삥이에요.
<laughs>
일체형 핸들바 여기 뾰족한 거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고요. 그리고 핸들바와 이 형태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두카티 디아벨 같은 느낌이 아닌가. 좋게 말한 버전이었고 나쁘게 말하면 곱등이 같다. 룩 같은 경우는 룩의 성능적인 부분은 일단 차치하고서라도 예, 사람들이 평가가 굉장히 많이 갈리기 때문에 룩 795 블레이드 RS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은 역작이었다.
차치해야 돼. 네.
타임 스카이론, 이거 aero라고 말하기 조금 애매해.
이건 그냥 올라온다.
올라운더로 많이 쓰고 서울시청에서 많이 사고,
형, 케이블, 케이블, <laughs> 케이블. 케이블 있다고, 케이블, 케이블. 됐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리고 큐브 라이트닝 C 콜론 68 XSLT.
<laughs> 와.
팩시밀리도 요즘엔 이렇게 이름을 만들진 않아요.
그렇죠. 안 짓죠.
휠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새로 런칭됐다고 해야 될까?
뉴맨?
뉴만 큐브의 in-house component 맞나요? 아무튼 그 독일의 지금 자존심을 가지고 있고, 왕데칼이 똑같이 박혀있는 세라믹 스피드 aero 풀리가 장착되어 있는 큐브 라이트닝 C 콜론 68 XSLT.
이게 뭐야?
자세히 뜯어보면은 되게 독특한 프레임이야. 일체형 핸들바의 기본적인 부분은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로 C-post가 내려오다가 C-post도 얘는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는 그 구조인데 C-stay 쪽은 또 이렇게 엄청 가늘게 들어가고 해서 여러 가지 연구가 많이 돼서 들어왔는데 뭔가 개성이 있는데 뭔가 엄청 예뻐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케이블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끊기고, 예, 예. 예. 그렇죠. 케이블.
바소 디아만테 SV 이거 신형으로 새로 바뀌어서 나온 것 같은데 이 C-post가 캐논데일의 세이브 C-post가 좀 생각이 나는,
네, 왜 이렇게 울렁울렁울렁한 거 맞죠?
이게 뭐 되게 그래픽 오류난 것처럼 생겼다라는 게 굉장히 아방가르드하다, 좋은 말로.
예, 예.
바소의 장점은 우리는 대만에서 자전거 안 만들어요. 중국에서 자전거 안 만들어요. 우리가 직접 만들어요.
<laughs> 근데 걔네도 그렇게 썩 잘 만든 건 아니잖아요.
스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체가 굉장히 튼튼하신.
아, 이거 형, 저 앞에 포크가 크리켓 방망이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스톡이 그 오너께서 좀 개박하셔가지고 자전거가 좀 곤조가 있어.
<laughs> 네. <laughs>
굉장히 두 개의 대치점이 있는, 색깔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그러네요. 완전, 예.
너라면 뭘 고르실까요?
섹시라면 바소를 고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저도 조금 바소가 아이유가 좋아하는 보라색이기 때문에.
예.
예. 윌리어 트리스티나 센토 10 SL. 트리스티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센토 10 SL도 있지만 필란테라든지 뭐 올라운더도 좀 에어로 같이 생겼고 에어로도 좀 올라운더 같이 생겼고, 이쪽은 볶음밥이고 이건 짜장밥인데 짜장이 어느 정도 섞였냐 따로 나오느냐의 차이에 따라서 아 저희 볶음밥입니다, 저희는 짜장밥입니다가 되는 것 같은.
예. 예. <laughs> 아하. 오케이, 오케이.
서벨로 같은 경우에 이제 신형이 뚜르 우승과 동시에 공개가 되었죠.
벌써 나왔어요?
S5 이거 신형이야.
오.
외관은 달라진 게 없어.
똑같아 보이는데?
근데 내부적으로는 무게도 줄고 에어로해지고 뭐 언제나 말하지만 C4가 여기까지밖에 안 꼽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탔는데 C4를 한 이 정도 댕공 해버린다면 다음에 자전거 중고가는 떡락할 수 있다라는 거.
아, 네, 뭐. 그렇죠, 그렇죠.
얄쌍한 에어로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은 필란테가 좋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센토텐 에어잖아요.
아하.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일단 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또 국밥을 시켜야 되나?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 탈락했던 BMC 타임머신하고 비슷한 구조의
네. 아, 뜯어놓고 보니까 좀 별로긴 하네.
자전거는 좋대요. 성능적으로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네, 이것도 좀 어려운 매치업이에요.
오케이, 그렇다고 합니다. 네.
둘 다 신형 자전거인데 이 라피에르 같은 경우는 에어코드가 예전부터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진짜 이뻤어. 예전에는 좀 둥근둥근 하면서도 개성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다면 신형 같은 경우에는 좀 직선화 많이 시키면서도 아이덴티티를 잊지 않고 있다.
그쵸, 그쵸. 네.
트랙의 신형 마돈하고도 조금 비슷해 보이는 형태. 근데 마돈은 여기 아예 끊겨 있는 형태고 얘는 그냥 이쪽이 붙어 있는 형태고 그런 차이가 있다.
그쵸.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굉장히 프랑스 감성이 있는 디자인이고 스캇은 영원 무역에서 가져가셨죠?
여기도 건조 있지. <laughs>
네, 신형 스캇 호일. 전 개인적으로는 요걸 싫어해. 배불뚝이를.
저도 그걸 좀 싫어해요.
네, 서벨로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을 좀 그나마 잘 정리를 해가지고 덜 배불뚝이, 그러니까 여기 좀 툭 튀어나오면은 배 나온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빵국 1승.
네. 16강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16강 빠르게 하겠습니다. 신형, 구형, 둘 프랑스, 미국. 이거는 사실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룩이 좀 호불호가 세요, 또.
뭐 MCC 좋아하시는 분은 이쪽을 고를 수 있는데 왼쪽에 트랙이 자신이 더 큽니다.
항상 신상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뭐랬죠?
<laughs>
그리고 아방이 왔는데 상대가 아까 말했던 깔끔한 직선. 근데 솔직히 캐년 에어로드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아쉬운 부분이 하나는 있어.
네. 어디죠?
소두야. 목은 이만한데 대가리가 너무 소두야.
브록 레스너 같은 느낌인가?
브록 레스너 조금 아쉬워.
<laughs>
비투스 대 팩터 오스트라 VM인데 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자전거 사이즈를 큰 사이즈를 지금 사진을 올리셔서 그러는데 올라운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브랜드에서는 에어로 향이 첨가되어 있다.
네.
팩터 오스트로가 디자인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아름답고 여기도 in-house component black ink로 떡칠을 한다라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네요.
자, 심플론 대 펠트인데요. 독특한 심플론 프라이드 2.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좀 더 급진적인 프라이드 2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얘도 여기 너무 두껍긴 한데 뭐 에어로 바이크니까.
그래도 펠트보단 나은 것 같아, 일단.
얍. 독일 대 영국, 리블 영국인데 개인적으로는 좀 신선한 충격을 주었던 리블을 좀 골라보고 싶어요.
그래.
그리고 밸런스의 끝판왕 엘소스 벤지.
호.
이거는 뜨끈한 순대국밥 같은 에어로의 순대국밥 근본이라면은 순대 리조또 뭐 이런 느낌이랄까?
근본이죠. <laughs>
좀 말을 하니까 좀 싫어 보이는데 아이스크림 바닐라를 좋아하면 이쪽이고 아몬드 봉봉이나 독특한 게 들어가 있다.
영 별로다. 네, 그쵸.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자전거의 완성도도 섹시함의 특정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밸런스가 워낙 완벽하게 잘 맞는 벤지를 저는 조금 더 선호하기는 해요.
아니, 아, 예. 저는 아이스크림을 바닐라를 먹습니다.
그렇죠.
네. 둘 다 이제 마초계의 끝판왕인데,
마초가 나왔고요. 예. 각자 개성이 딱 있네요. 치폴리니가 그 덕에 자기 name value를 많이 쌓아온 건 또 사실이에요.
네.
그게 치폴리니 그 자체긴 한데 저는 일단 오너 리스크가 별로기 때문에. 예.
뚜루 우승보다 오너 리스크가 별로 있군요.
그럼요. <laughs>
도그마 F가 나오지 않고 도그마 F12가 나오더라도 도그마가 이길 것 같습니다.
도그마는 원래 감성을 가장 앞세운 또 자전거이기도 하니까요.
모든 사람이 말하는 꼭 한번 타보고 싶은 자전거.
그렇죠.
요샌 근데 도그마 타고 싶다, 아니면 도그마 타는 사람들은 좀 아재다, 그런 이야기를 좀 하긴 해.
그렇죠. 요즘은 잘 안 보이긴 해요. 예, 맞아요. 예. 저 입문했을 때만 해도 진짜 그냥 피나렐로 도그마로 그냥 다 귀결이 됐어요. 저기까지 가면 이제 자전거 지름신은 끝난다. 지금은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요즘엔 선택지도 많이 늘어났고, 사실 도그마 가격이 너무 높기도 하고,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 개성 뭐 이런 거 원하는 친구들은 도그마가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 트렉 스페셜라이즈드 뭐 이런 쪽도 많이 고르기도 하고 해서 좀 달라지긴 했는데, 근본적인 질문을 들어봅시다.
<laughs> 진짜 높더라. <laughs>
무상으로 한 대의 자전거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나는 피나렐로야. 나는 때려 죽여도 피나렐로야.
심플론 프라이드 2 실물을 보지 못했고,
와, 여기까지구나. 물론 고생했다.
심플론은 나름 선방했습니다.
<laughs> 고생했다. <laughs>
이것도 은근히 국밥 대결이긴 한데, 찰순대 국밥과 피순대 국밥?
야, 이거 어렵다. 아, 그럼, 그쵸, 뭐.
그런 조금 비슷한데 약간 다른. 하지만 난 이 배 튀어나온 게 싫어.
근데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그 배도 배인데 이 밸런스가 안 맞는 헤드의 포크 ratio가 벤지가 훨씬 좋네.
난 배 나온 게 싫다. 리블도 여기까지.
<laughs> 네가 날고 기어 봤자다. 미안하다.
이것도 쉽지 않아요.
오.
토드냐 아니면 에어로의 탈을 쓸 올라운더냐.
<laughs>
디자인만 보면은 솔직히 여기서
네.
요거의 느낌이 좀 많이 달라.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각도와 이 각도가 딱 평행이 되면서 비슷한 디자인 큐를 가져가면서 이 프레임 라인을 눈에 딱 꽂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캐니언 에어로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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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씨발.
오. <laughs> 형 이거 어떡할 거야? 형 이거 어떡할 거야? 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있죠. seat post 부분에 제가 이 부분이 튀어나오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고 했는데 얘가 여기가 튀어나와 있네요. 저는 사실 둘 다 탈락입니다. 엄밀히 따지면은. 이거는 근데 저는 그 턴을 이 형한테 넘길 거예요. <laughs> 이렇게 고민할 일이야?
여러분 살려주십시오. <laughs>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laughs> 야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아, 자, 자, 자.
문제가 있다. <laughs> 사장 나오라 그래.
<laughs> 자, 캐년 에어로드 CFR 대 에서 벤지인데 개인적으로 밸런스는 바닐라다.
아,
내가 아까 말한 그 소두 느낌이 나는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감점.
네, 네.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자, 여러분
자, 결국 또 이렇게 왔어.
입만 벌리면.
족보 대결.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과거는 잊고 미래로 향하십시오. 벤지는 이미 팔았다고. <laughs> 자, 아무튼 아, 힘들다. 가장 섹시한 자전거 <laughs> 이상형 월드컵 첫 번째는 트렉 마돈 SLR 9이 되었고요. 이동호님 이거 왜 한 거예요? 아니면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다음에 또 재밌는 썰풀이 이야기거리 있으면 라이브 준비해서 재밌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